아, 청신지교 청신입니다. 음, 이번 순서는 성주에 대한 도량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런 얘기를 쭉 했었죠. 그 이장님의 그런 거하고 그, 그 뭐야 그 어, 촌으로 뭐 이주하는 거 뭐 그 있잖아요. 농촌 이주하는 거 그렇게 사는 이상한 부녀, 어, 음, 부녀, 부녀인지 부부인지 그 이상한 느낌의 에너지의 부녀 이런 거. 이게 처음에는 그 부녀의 초대를 위해서 갔다가 그게 자연스럽게 그쪽이 끊어지고 이장님의 그 어떻게 보면 절박한 상황이잖아요. 이런 거 봤다 보니까 생각하는 거나 머리가 너무 많이 복잡하게 생각하고 잔머리를 굴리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흩어져. 그래서 좀 미련은 남아있잖아요. 청신이 아, 저 바빠요. 안 내려가요. 성주 안 내려가요. 이러면서 끊고 왔기 때문에 음, 미련이 남아있잖아요. 또 그게 또 인연이 돼서 거기를 가기로 돼 있는, 가기로 돼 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지방의 어떤 게 거제 쪽에서, 거제에서 이렇게 있으면 성주 이렇게 해서 돌 그런 양으로 갔어, 갔었거든요. 그리고 또, 음, 저기 어디 통도산가 어딘가 저기, 음, 경남 어디 그쪽, 그쪽에서 또 어떤 또, 음, 잡스러운 친구가, 잡스러운 친구가 아니죠. 불자죠. 불자, 보살, 스승을 또 구한다고 신빙이 없는데 뭐 한 두 명한테 또 기하면 또 듬뿍 주고 이런 기억이 내려가면서 기억이 돼요. 기억이 나요. 그래서 결국 그래서 그런 양 얼굴도 못 봤지만 그리그리 해서 이렇게 딱 해서 한 바퀴 전국을 도는 그런 일정이거든요. 확실하게 여기다 이런 건 아니고 많이 보고, 음, 보면서 이러면서 찾고 다니는 거거든요. 도량이나 이런 것들을 초대가, 초대를 받아서 가서 실질적인, 실질적인 이런 그런 하는 그런 얘기를 하는 데도 있고, 아니면 지나오는 데도 있고, 아니면 뭐 오다가 뭐 구인사나 어디나 있으면 들려서 좀, 음, 한 이, 삼 일 며칠 하고 뭐 이런 과정들이 연결이 되는 거죠. 근데 공통적으로, 음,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사람들은, 예, 담배 필, 담배를 피려고 하네요. 그죠? 공통적으로 사람들은, 음, 뭔 얘기를 하려고 했죠, 제가? 어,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도는 거죠. 근데 도량에 이게 구체적으로 막 이게 되고 그 그런 것들은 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다가 하는 건데 결국에 가서는 강화의 단군성전도 마찬가지고 음, 그 뭐 말이 뭐 저기 저 남해 쪽 그쪽도 기부한다고 그래서 가고 이후로 또 계속 이런 식으로 행보가 이어지는데 지금 이제 몇 군데 아니잖아요. 행보가 이어지는데 어 뭐 좋은 조건, 뭐 사람들이 돈 벌기로는 굉장히 좋은 조건이죠. 근데 그네들이 어 마음 자체가 인간인지라 욕심이 있는 그렇게 해서 그러면 그 잔머리가 굴리고 그러면 청신이 못 견딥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냥 와요. 그때는 또 차를 끌고 다닐 때는 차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리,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이랬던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요즘은 지금 엊그제 산에서 내려왔잖아요. 이제 차가 어, 우리 위대하신 판사님이 청신 면허증을 가져가고 차가 이제 없어요. 그러니까 쉽게 엉덩이를 못 뛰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움직이기도 뭐하고 그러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면허증을 가져갔을 때는 어쩔 망정 가져갔을 때는 이제 문제를 그만하라는 소리라고 청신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후에 또 쭉 이어지는 인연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해독제 청단수 항상 여기 정신힐링센터에 있습니다. 가봅시다. 이제 그놈을 데리고 아 성주를 갔는데 아무리 무당 새끼 아니랄까봐 <laughs> 악마 새끼 아니랄까봐 또 꼬장을 그렇게 또 됩니다. 그게 그 참 진짜 그렇다고 그런 느낌이나 그런 실체를 파악이 되면 안 볼 수도 없는 거고 인간사에서 아예 그럴 수도 또 찾는데 그럴 수도 없는 거고 아들이 뭐 죽는다는데 또 그럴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간들을 다 만나고 이렇게 그냥 있는 그대로 마음 그대로 순수한 마음 하나로만 하면 아무 어려움도 없고 편안할 텐데 왜 그러는지 난 모르겠어요. 인간들이 대체 내가 뭘 달랜 것도 아닌데 참 그 이해가 안 가요. 지금도 이해가 안 가요. 인간들은 생각하는 것들이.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여기가 지금 성주 그쪽이고, 어, 여기 어, 나왔죠. 음, 나중에 읽어봅시다. 여기 청신삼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기적을 체험할 수 있어요. 사기치는 거 아니에요. 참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청신의 몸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여러분들 유튜브에다 이렇게 힘들게 청신의 말을 또 읽어주고 있다는 게 다음 카페 적어놓고 기적이라고 생각하세요. 할 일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혹시나 내일에 할 일이 없어서.
사, 사실은 사람들 음, 마음에서는 많이 내렸죠. 지금 상태로는 뭐 신, 인간이 신이다. 신은 일 퍼센트밖에 일 퍼센트도 안 되는데 뭐 구십구 퍼센트가 악마인데 그거 어떻게 신을 만들겠어요. 그렇죠. 많이 내렸죠. 그런 상태에서 그래도 내가 나한테 주어진 시간이고 평온한 시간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기 이북으로, 비록 이북이긴 하지만 인간 신이다 책이 있어요. 우리 여기 인간 신이다 이런 표지로 이북으로 저 청신 써 있잖아요. 일단은 여기 보면 그 수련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것도 대략적으로 설명을 다 해놨고, 음, 재밌다고 그래요. 그 지금 내가 읽어주는 그런 내용들도 포함이 되고, 근데 서른일곱 편인가 그 정도밖에 안 들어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는. 근데 지금 제가 해드리는 건 이게 굉장히 많은 거를 지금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 제가 이제 그동안 써왔던 거를 제 생각은 뭐냐면 어떠한 그런 게 아니고 제 수련 과정을 그대로 오픈하고 싶어요. 그리고 인간들 도사가 됐든 뭐가 됐든 큰 스님이 됐든 목자가 목사가 됐든 신부가 됐든 너 뭐 했냐 수련했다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나 이렇게 이렇게 이래서 치지라고 그런다 지금은. 너는 뭐 했냐 대체 수련한다고. 그럼 아무도 대꾸를 못 할 거예요. 그런 만큼 인간들이 허무하다는 거죠. 허망하다는 거죠. 그게 수련이 됐든 뭐가 됐든 안타깝기도 하고, 뭐 일심으로 그 마음으로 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를 그렇게 뒷구멍, 뒷구멍에서 그러고 있으니 어느 누 어느 바보가 수련을 하겠습니까? 까놓고 인간적인 생각, 생각하는 인간들이 머리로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인간들 머리는 수련을 할 수가 없죠. 수련해도 인간같이 하는 거죠. 자, 가볼까요? 드디어 도착이다. 오늘따라 여기저기 도로공사다. 한때 도량을 생각하고 가능하면 시작을 하려 했던 곳이다. 이곳은 기가 세다. 쉽게 말해서 만평가량의 땅에 천국과 지옥이 공존한다. 뭐 저번에도 설명을 좀 세세하게 드렸잖아요. 보통 사람이 멋모르고 머무르면 어떠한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소리다. 한편에는 치유의 기가, 한편에는 악기들의 온상이란 뜻이다. 이 터를 누르면 보기 드문 도량의 터가 될 수가 있지만 아니면 병화에 시달리고 죽을 수도. 아마 지금도 비어있을 거예요. 지금, 지금 꽤 시간이 몇 년 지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어, 성주 거기 대부분 후자일 것 같다. 이 터를 누를 수 있는 존재가 주인인 것이다. 근데 또 욕심이 엄청나요. 대법사라고 하는 그 무당은 땅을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팔으려고 하니까 지인과 터를 둘러보며 설명을 해준다. 이곳은 멀쩡한 이도 귀신을, 귀신, 귀신을 드릴 곳이고 저곳은 어떻고 스스로 느껴보라 하지만 이미 영향에 영향을 받은 것 같다. 어, 안색이, 얼굴 안색이 싹 바뀌니까 작게 영향을 받아서.
지인과 그놈의 그 젊은 놈 아들놈, 아들놈이 그, 어, 소아백혈암, 백혈병, 그 집에서 와서 이제 영, 저기 성주에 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름도 또, 또, 또 귀신짓 또 무당짓 또 해요. 음, 봐요. 인간은 자신의 중심을 잡으면 영들이 두려워하는 신의 존재가 되지만 중심이 없으면 그들의 놀이터가 된다. 이름처럼 빙의라고. 빙의는 완전히 뺏긴 거고. 이 친구도 미친놈 소리 들을 정도로 영들의 온상이다. 쫓아줘도 본인의 자존감이 없기에 무방비다. 아, 님이 눈빛이 다르다. 어우. 이장님 집에 들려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인사를 한다. 아니나 다를까 이 친구는 무당짓에 여념이 없다. 갑자기 들이닥친 거라 이장님이 잠시만 급한 밤일 때문에 기다리라고 하신다. 트랙터로 일을 하시는데 우리가 들이닥친 것이다. 천천히 하셔요. 이게 그걸 마지막으로 음, 이게 또 간 거예요. 그때 오라고 해서 갔나? 아무튼 약속. 글쎄 그러고 그냥 갑자기 들이닥쳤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그 글쎄 모르겠네요. 어, 거제도에서 일 보고 이렇게 뭐, 아무튼 갑자기 들이닥쳤으니까 트랙터 일을 하고 계셨겠죠, 그죠? 아, 통화는 했던 것 같아요. 어, 참 들릴 거라고. 생각보다 시간이 걸린다. 옆에 있는 친구는 지정신인지 아닌지 뭐라 해도 지 말만 한다. 뭐 지 말만 하는 거 있잖아. 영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거기도 터가 세거든요. 도량을 세우는 것은 이를 구하는, 구하는 목적의 여적은 신성한 것 이상이다. 많은 사람들이 기회는 있지만 선택을 받는 이는 하나이다. 인류를 구하고 주인이 될, 될, 될 일은 아무나 못한, 인류의 주인을 누가 되겠어요? 그렇죠. 아무나 못하는 것이겠죠. 언짢은 마음에 든다. 나는 주저, 주저앉아 주변 자변과 나를 다스린다. 삼십여 분 지나도 이, 이장님 오지를 않는다. 같이 온 친구가 약속이 있어서 가봐야 한단다. 음, 그 친구 말하는 거예요. 어서 가봐라. 이장님이 역까지 태워주니까 걱정 말고 어서 가라. 눈이, 눈이 맛이 가 있다. 운전 조심하라고 등을 일부러 때려준다. 일종의 테마다. 아이고, 그렇게 하고 덤비고 그, 그 조심해야 될 자리에 막 그러고 있으면, 아, 그거 뭐 받은 밥 산통 깨는 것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음, 싫죠. 그러고 있으면 그 사람, 그 친구가 그렇다고 뭐 사념을 비우고 잠시 집중하다 이장님이 늦어져서 혼자 절로 향한다. 개를 십여 마리 키우는 것 같다. 이 절 밖에는 보기에도 음습하고 탁하다. 그거 있잖아요. 반쪽은 조금 괜찮고 기가 이쪽은 다 완전히 귀신 들게 생겼다는 계곡 쪽은. 그거 바로 밑에 절이 또 하나가 있어요. 개는 막 열대 마리 키우는 것 같아요.
집안에 연세가 드신 듯한 여자 법사가 있다. 여자 법사인지도 몰랐어요. 그 스님 스님 하길래 어떻게 오셨어요? 어색한, 어색한 웃음으로 물으신다. 이장님 소개로 도량자리를 보러 왔습니다. 그러니 화색이 돌면 자기 땅 사러 왔다, 땅 사러 왔다 그러면 들여, 들어오시라고 하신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왜 탁기가 장난이 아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조금 낫다. 십여 년 동안 도량을 이곳에 지으려 하다가 이런저런 사정으로 진행을 못하고 주, 주민들이 막 들고 일어서서 못 지켜고 막 이러니까 결국에는 건강만 잃고 뭐 포기, 포기 상태에 있단다. 기에 눌린 거예요. 이 여자도. 이 대법사라고 명함 파고 다니는 이 여자도. 땅은 얼마나 내놓으셨나요? 기가 참 좋은데 안타깝습니다. 일부러 하는 말이죠. 대법사, 대법사는 나를 응시한다. 눈을 마주치고 나를 판단, 판단을 하려 한다. 잘 맞춰야 신통한 것이니 <laughs> 무당이 잘 맞춰. 눈을 한참을 마주치더니 나오는 게 없나 보다. 법사, 법사 왈. 결혼을 하셨어요? <laughs> 하고 물으신다. 하하하. 내 나이가 몇인데 안 했겠어요. 아, 총각으로 보였나 보다. 물론 늙은 총각으로 보였든 어쨌든 총각으로 보였나 보다. 젊어 보였어요, 청신이. 그리고 다 있는 사람 치고. 지금도 염색 딱 하고 그러면 젊게 봐요. 맞아. 혼자 있냐고 또 묻는다. 뭐 자 신랑 간 걸로나 봐요. <laughs> 지극히 정상적인 인간입니다. 있을 건 다 있지요. 어느 종단이세요? 또 만만치 않게 보는 거 물어보는 게 어느 종단이세요? 이러면 제가 종단을 만들려고 돌고 있는 거랍니다. 청신의 대답이죠. 법명은 받았나요? 수행기간은 얼마나 되었나요? 난 스님이 아닙니다. 그리고 수행기간은 인간의 삶이 수행의 연속인지라 굳이 말한다면 태어날 때부터이겠죠. 나이는 어떻게 되시나요? 인간 나이는 시인입니다. 벌써 사 년 전, 오 년 전인가 보다. 아무리 물어봐도 감이 안 잡히나 보다. 수련이 독각이라 하니 정신을 퇴마해야 한단다. <laughs> 수련은 독각이라 하니까 퇴마해야 된대요. 아, 미치겠다. 장군무당이 부처를 퇴마. <laughs> 속으로 생각하여 웃음이 터졌다. 나는 어떤 퇴마를 해야 하냐고 웃으면서 묻는다. 내가 보기엔 대법사님이 받으셔야 할 것 같은데 혈압에 당뇨에 기혈에 탁기들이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안 될 것 같은데. 하하하. 이리 청신의 생각에 미치는데 그럼 나는 어떻게 보이나요? 자기는 어떻게 보이냐고 묻는다. 청신이 웃으면서 몸이 많이 아픈 환자로 보입니다. 이상하단다. 다른 종단의 큰, 큰, 큰 스님들은 자, 자기 앞에서 쫄쫄맨데 청신은 안 그러니 내 수련이 잘못했단다. <laughs> 청신은 크게 웃으면서 내가 잘못되었는지 아니면 법사님이나 큰 스님들이 잘못, 잘못되었는지 내가 잘못되었든지 아니면 법사님이나 큰 스님들이 잘못되었겠지요. 고개만 갸웃거린다. 도량을 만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법사님처럼 많이 아픈 분들을 무료로 치유해주기 위함입니다.
법사라고 하는 분들은 퇴마도 하고 치유도 하고, 그런데 일도 막 그런데 일도 막히고 병까지여도 일이 포기하는 것이, 것이다. 터의 기에 눌린 것이다. 뭐 법사들이 하는 일이 그죠. 퇴마하는 일을 주된 일처럼 하는 거잖아요. 제가 불치병이나 아픈 이들을 치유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때가 되어 도량을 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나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laughs> 자기가 퇴마하고 치유한다는 진다는 뜻밖의 대법사의 대답이다. 법사라 하면 자기의 법력으로 퇴마나 영적 구제를 하게 하는, 하는 잘 모르겠지만 하는 게 주된 일이 아닌가. 이런 사람이 기를 부정하다니 유해다. 응. 기를 고친다니까 안 믿는다는 거예요. 사실 장군님을 모신다면 모신다 하면 무당이 아닌가. 무당이죠. 장군 무당이죠. 장군신을 모시면 그 그냥 무당이라 하지 왜 법사랑 거죽을 둘렀을까? 그것도 대법사. 땅의 금액을 말한다. 너무 금액이 많은 거 아닌가요? 욕심이 이렇게 물어봤죠. 일반인들의 부동산 거래 방식으로 봤을 때 탐욕이 그득한 금액이다. 음, 통으로 팔면서 주변 시세보다 더 큰 금액이다. 도량이 안 된 이유를 알 것 같다. 저렇게 욕심이 많으니 음, 마을 사람 인심은 물론 다 잃었고, 그 마을 사람들도 반대를 하고 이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지으려고 하는데 금액은 이장님하고 말해버린다. 말해버린다. 당신은 웃으면서 내 것이면 내 것이고 아니면 아닌 거지 그걸 인간하고 흥정하라는 소리예요 하고 인사를, 인사를 청한다. 따라 나와서 방에서 명함을 찾아 건네준다. 대법사 일이 찍힌 명함이 탐욕만 보인다. 바로 연락하는 소, 직접적으로 연락하라는 소리죠. 현관문을 나서는데 왜 타기가 엄청난, 타기가 엄청난 것은 아시죠? 왜 타기가 엄청난 건 아시죠? 이제 내가 다녀갔으니 병증이 좋아질 겁니다. 문을, 문을 나오니 개 짖는 소리 어수선하다. 청신은 수년 전에 자금이라고 불리는 큰 자금을 움직이는, 큰 돈을 움직이는 일을 한 적이 있어서 부동산이나 투자 분석에는 일가견이 있다. 돌아오는 길에 이장, 이장님의 차를 타고 외관까지 나온다. 한 번은 사, 살 길을 잃은 이장님, 안타깝지만 어쩔 수가 없다. 음, 저번 만남에 있어서 남은 잘렸죠. 그렇죠, 이장님. 그래도 그, 이 가서도 많이 성의를 보여줬다. <laughs> 그렇죠. 음, 안타깝다. 안타깝다. 자기는 또 뭐 할 말이 있을 텐데. 음, 그런 것을 애써 무시하는 청신. 태어나 주세요. 이렇게. 신은 보여만 줄 뿐 인간과 도모하지 않는다. 인류를 위한 도량 설립에 관심이 있거나 부동산을 통해 현명하게 자금을 활용할 리가 있으면 연락 바란다. 올라오는 길 열차 안에 기가 홍수인데 또 전화발이 울린다. 난 이분과 인연으로 인하여 내려갈 때도 산만했는데 통도사 그 보살 같아요. 올라올 때도 산만함으로 이어진다. 적당히 하고 끊는다. 참 힘든 여정이었다.
그래도 재밌죠, 그죠? 음, 음, 근데 그런 법사고 제대로 얼굴도 제대로 지금 생각해보면 얼굴도 제대로 안 봤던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관심 있게. 추녀는 아니었는데 나보다 나이가 많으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죠? 음, 마냥 할머니가 아니니까, 그쵸? 또 머리 깎은 여자가 또 어떻게 보일지 모르니까. 근데 그래서 거기는 맨 처음에는 아로니에 농장한다는 그분들 초대를 갔는데 그분은 한 번 만나는 걸로 끝난 거고, 이장님이 이 년이 됐는데 두 번, 세 번 이렇게 만나게 되는 그렇게까지 진행이 돼. 거기도 하라고 이런 거. 나중엔 또 끝장나요. 언젠가 또 한 번 갈 거예요. 어, 있으면. 음, 그런데 그 법사도 글쎄요. 그런 분들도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해보면 청신이 마음을 이렇게 딱 열고 이렇게 말을 하면 음, 많이 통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워낙 닫기가 심해서 막 좀 절절절절 하기 때문에 먼저 내 말만 하고 내가 짜증을 냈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렇게 다니고 수행하고 그리고 다니는 것도 그런 이 년 동안 음, 그런 것들인데 그 어떻게 그러고 살았나 싶어요. <laughs> 그, 음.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청신이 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도량이라는 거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또 있는 사람한테는 돈 들어가는 게 없는 사람한테는 돈 들어가는 그런 게 되겠죠. 그렇지만 종교라는 이런 것도 내가 경영이 전공이에요. 씨피에이 공부도 좀 몇 년 했었고, 음, 도중에 이제 사업을 한다고 해서 이제 포기해서 그렇지. 종교라는 것도 사업체로 보면 엄청난 부가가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쓸데없이 올리고 여러분들한테 말을 하고, 하고 있는 것 같죠. 그거 아니에요. 이것들이 음, 요즘에서 가, 요즘에 가장 뜨는 핫한 음, 그런 것들이 그냥 요즘에 애들처럼 음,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이걸 사업적인 마인드로 해서 사람 고치는 걸 사업적인 마인드로 해봐요. 돈을 못 벌겠어요. 그, 그냥 면허증만 갖고도 사는 게 의사들인데, 예를 들어서 환자들이 넘쳐서 오는 손님만 이렇게 해도 영업을 따로 안 해도 음, 죽어가는 살린다고 해봐요. 무슨 영업을 못 하겠어요. 그렇죠? 그렇게 영업을 하는 놈들도 있어요. 어, 대체의학이래 뭐 선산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나중에 쭉 가다 보면 다 그놈들 다 나와요. 청신한테 한 번씩 와서 다 깨지고 쫓아, 쫓겨나고 그래요. 아, 그렇고 음, 지금도 한 다섯 편을 더 해야 되는데 참, 참으로 참 음, 이렇게 하고 싶은데 왜 눈이 이렇게 음, 자, 왜 감기는 걸까? 왜 나를 자꾸 부르는 걸까? 이놈의 기들이. 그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봅시다.